우리 마음에 위안을 주는 사진은 카메라 렌즈 뒤로 숨겨진 마법 같은 순간을 담아내는 사진은 우리에게 큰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먼 곳을 바라보며 찍은 자연 풍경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울타리 없는 평화를 전해줍니다. 두 번째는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을 담은 사진으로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반려동물과 함께한 사진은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느끼게 해줍니다. 네 번째로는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사진으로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회상하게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자기 자신을 담은 사진을 보며 자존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다양한 사진이 우리의 마음에 위안과 힐링을 주는 이유입니다. 단순한 사진 한 장이지만 그 속에는 큰 의미와 힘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휴대폰 앨범을 열어서 안에 담긴 마음의 위안을 찾아보세요.